안녕하세요, 장진택입니다. 다음 주 3월 28일 날 BMW i4가 공식 출시가 됩니다. 이미 작년 6월부터 사전 예약 받고 있었고, 작년 말에 서울 모빌리티 쇼죠. 여기서 공개도 하고 뭐 전시도 하고 이랬었죠. 요게 우리나라에 들어오는 거예요. 요 차가 3월 28일, 그러니까 다음 주에 시승 행사를 하는 것 같은데, 요때 제가 시승기도 빨리 올려서 빨리 보여드릴 테니까 구독해 주시고요. 오늘은 BMW i4가 어떤 차인지, 또 우리나라에는 어떤 모델이 들어오고 또 가격은 어느 정도인지 가격까지 알려드릴게요.
미디어오토.
자, 일단 i4는 전기차 전용 플랫폼은 아닙니다. BMW 4 시리즈 그랑 쿠페, 여기서 엔진이랑 변속기 이렇게 드러내고 그 자리에 전기 모터랑 컨트롤러 놓고 바닥에 전기 배터리 쫙 깔고 이렇게 만든 변형형 전기차입니다. 요게 이 제원표에서도 딱 드러나죠. 바닥에 전기 모터를 딱 깔았기 때문에 차가 약간 높아졌습니다. 6mm가 높아졌는데 길이와 폭, 휠베이스 이런 거 다 같습니다. 전고, 이 높이만 6mm 올라갔어요. 배터리가 여기 참 무겁나 봐요. 420D, 2리터 디젤 엔진 들어간 420D 무게가 1730kg인데 i4 40 모델, 그러니까 뒤에만 모터가 있는 후륜구동 모델이에요. 요게 380kg이나 더 무겁습니다. 2톤이 넘어요. 2110kg예요. 엔진과 변속기가 대략 400kg 정도 이렇게 조금 이렇게 되거든요. 요걸 딱 집어내고 그 다음에 배터리를 넣은 거죠. 배터리가 500kg 정도가 조금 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전기 모터 컨트롤러 요게 한 150kg에서 200kg 요 정도 되고, 그리고 차체 보강을 하면서 한 100kg가량 또 무게가 증가되지 않았나, 이렇게 해서 2110kg이 되는 것 같습니다. 요게 후륜구동 모델 무게니까 2110kg지, 이 앞에도 전기 모터를 집어넣어서 사륜구동 모델, 요게 M50은 사륜구동 모델이거든요. 요거는 2260kg나 됩니다. 꽤 무겁죠. 앞에 전기 모터 들어가고 뭐 컨트롤러 같은 거 넣는데 한 150kg 정도가 이제 추가가 된 것 같아요. 하여튼 이렇게 보나 저렇게 보나 2톤이 넘으면은 이거 무겁죠 이거.
띠리릭 띠리릭.
테슬라 모델 3랑 동급인데 이 테슬라 모델 3 퍼포먼스 모델 이게 1830kg입니다. 그리고 싱글 모터 모델, 그러니까 후륜구동 모델이죠. 요거는 1750kg이거든요. 근데 이런 거 보면은 테슬라는 참 가볍게 잘 만들었다는 생각도 들고, 이 앞에 전기 모터 추가되는데 또 80kg밖에 추가가 안 돼요. 이래저래 테슬라가 요 무게 관리 이런 거는 잘했어요. 아이오닉 5도 무게가 1840kg밖에 안 돼요. 그리고 사륜구동 추가해도 1950. 그래서 다 2톤이 되지 않습니다. 전기 배터리가 아무리 무겁다 그래도 전기차 전용 모델은 2톤이 통상적으로 되질 않습니다. 전기차 전용 플랫폼으로 만든다는 것은 전기차를 위한 설계를 하는 거죠. 바닥에 배터리가 깔려 있어서 무게중심이 밑으로 좀 쏠려 있는 요 특성, 가속할 때 뒤로 확 이렇게 무게가 쏠리는 요런 전기차의 요런 물리적인 특성, 요런 것들을 다 분석해서 차체를 설계하고 서스펜션 설계하고 요렇게 한다는 겁니다. 이 불필요한 것들이 싹 빠지고 이렇게 전기차만을 위해서 만든 거죠. 하지만 이 변형형 전기차, 내연기관에서 엔진이랑 변속기 드러내고 전기차로 바꾼 이 변형형 전기차는 아무래도 전기차 전용 플랫폼에 비해서 조금이나마 이 불필요한 것들이 이렇게 좀 들어가 있을 수밖에 없죠. 그래서 무거워지는 겁니다. 내연기관 차와 전기차가 이 부품의 위치나 뭐 이런 것도 다르고 물리값도 많이 다르기 때문에 이 차체 구조도 다르게 설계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 두 개가 이렇게 다른 건데 이걸 겸용으로 쓰면은 아무래도 뭔가 이렇게 불필요한 것들이 왜 이렇게 조금 들어갈 수밖에 없어서, 그래서 전기차 전용 플랫폼 차들보다 변형형 전기차가 무거울 수밖에 없는 거예요. 자, 근데 지금 보니까 이 후륜구동 모델인 i4 40 요게 2110km니까 요거는 간당간당하게 요거 대형 기계식 주차장에는 넣을 수 있는데, 요 사륜구동 모델인 i4 M50 요게 무게가 2260kg거든요. 그러니까 2.2톤이 넘어요. 이게 대형 기계식 주차장 요게 허용 중량이 2.2톤 2200kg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사륜구동 모델 i4 M50 요게 기계식 주차장에는 허용 중량을 넘어서네요. 이 기계식 주차장에 잘못 들어갔다가 이게 아무 일 안 생기면은 뭐 다행인데, 뭔 일 생기면은 이게 이제 차주 책임이 될 수도 있는 이런 소지가 있네요. 예. 참고로 BMW i4의 플랫폼은 BMW의 CLAR 플랫폼 기반인데, 요게 3시리즈부터 7시리즈까지 SUV까지도 두루두루 쓰는 아주 폭넓게 쓰도록 고안된 플랫폼입니다. 처음부터 2차 저차 다 만들 수 있도록 다목적으로 고안된 플랫폼이에요. 요 개발 초기에 전기차까지 염두하고 개발한 플랫폼이라고는 하는데, 아무래도 이게 최신형 전기차 전용 플랫폼에 비해서는 무거운 거 어쩔 수 없습니다. 대신 이 BMW i4 요게 변형형 전기차 플랫폼, 그러니까 내연기관이랑 플랫폼을 이렇게 공유해서 쓰는 거기 때문에 BMW 4 시리즈 만드는 공장에서 함께 만들게 됩니다. 그러니까 가솔린 4 시리즈, 디젤 4 시리즈 이런 거 사이에 전기차 i4도 함께 끼워서 이렇게 혼류 생산한다는 거예요. 참고로 BMW는 전기차 플랫폼, 전기차 전용 플랫폼을 가장 먼저 만드는 회사입니다. BMW i3, BMW i8 보세요. 2013년도에 이미 전기차 전용 플랫폼을 만들었죠. 탄소 섬유 프레임으로 막 해가지고 경량화까지 해서 완성도 높게 만들었는데, 요거를 이렇게 쭉 이어가지고 계속 전기차 플랫폼을 이어갔으면은 지금 최고의 전기차를 만들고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하여튼 요런 거는 아쉽긴 한데, 자동차 회사가 이 미래만 보고 당장 돈이 안 되는, 당장은 많이 팔리지 않는 이런 거, 미래 전망은 좋지만 지금은 그렇게 많이 팔리지 않는 이런 거에 이렇게 집중할 수는 없는 이런 현실 문제가 있죠. 여튼 이런 현실 속에서 BMW는 4 시리즈 전기차를 만들면서 기존 플랫폼에서 또 드림라인도 함께 쓰고 이렇게 하면서 세팅 수준까지도 4 시리즈랑 동일한 수준으로 맞춰서 개발하게 되죠. 전기차라고 해서 뭐 별도 가이드라인으로 세팅을 한 게 아니라 가솔린차, 디젤차 요 4 시리즈와 동일한 그레이드로 맞춰서 충돌 안전이나 다이나미즘 같은 것도 다 동일한 수준으로 맞춰서 세팅을 했다는 게 이게 포인트예요. 그래서 i4는 동급 전기차 이상의 이 스포티한 주행 성능이 특징이라고 합니다. 시속 100km까지 이거 몇 초에 가느냐, 뭐 최고속이 몇이냐, 뭐 이런 걸 떠나서 서킷에서도 아주 짜릿하게 달릴 수 있는 전기차라는 게, 예, 요게 포인트죠.
다음 주 3월 28일 날 열릴 요 i4 시승 행사도 영종도에 있는 BMW 드라이빙 서킷에서 이렇게 한다고 합니다. 전용 플랫폼이 아니라서 좀 무거워지기는 했지만 종합적인 완성도는 기대할 만하다라는 얘기고, 특히 4 시리즈만의 다이내미즘 요거를 좀 쫙 보여주겠다 요런 의도죠. 이거 보세요. 전기차에도 M 모델이 이렇게 딱 간판처럼 나오잖아요. i4 M50 요게 544마력이나 됩니다. 그리고 토크가 81.07. M5보다 마력은 좀 적어요. M5가 625마력인데 요거는 544마력. 근데 토크가 M5보다 셉니다. 이게 전기차의 특징이죠. M5는 토크가 76.5인데 i4 M50 요거는 토크가 81.07kgfm. 그래서 시속 100km까지 3.9초밖에 안 걸려요. 좋아 이거.
띠리릭 띠리릭.
i4는 4 시리즈를 디자인한 BMW의 한국인 디자이너 요 임승모가 디자인했어요. 이 4 시리즈는 다 임승모 거야. 요 임승모 내 후배. 어? 인맥 자랑하는 건 아니고 이렇게 뭐 하다 보니까 후배가 막 BMW에서 막 그런 거를 막 이런 다 회사들마다 다 후배들이 다 있어. 뭐 인맥 자랑하는 건 아니고 뭐 이렇게 되더라고 이렇게. 내 임승모랑 친한 거 다 알잖아. 내가 임승모랑 비록 이제 잘 나가는 후배라서 내가 존댓말을 하긴 하지만 학교 다닐 때는 내가 반말하고 이랬었던 임승모예요. 이렇게 잘 나가는 후배들한테는 이렇게 존댓말로 이렇게. 요거 코로나만 아니면은 요 옆에 이렇게 임승모 딱 앉혀놓고 너 왜 이렇게 BMW 이거 뭐 돼지코로 했어? 이렇게 제가 막 이렇게 너 돼지코로 하면 안 되지? 막 이렇게 이제 막 딱 이렇게 얘기할 텐데 그놈의 이 코로나 이 모시기 오미크론 모시기 뭐 때문에 이게 다행인 거예요. 예, 이게 요런 거 때문에 제가 이제 혼자서 이렇게 예, 이렇게 승모 보고 있지? 돼지코, 돼지코 승모. 그나저나 이 BMW 이 kidney grille 부쩍 커진 거, 이거 뭐 돼지코 돼지코 하면서도 이게 돼지코 돼지코 하는 사이에 이게 눈에 익으면서 뇌이징이 되고 막 요런 분위기예요. 저는 요 이 큼직해진 요 돼지코 같은 kidney grille이 처음에는 저도 좀 거북하긴 했어요. 아무리 내 아끼는 후배 임승모가 디자인했어도 아 이게 눈에 잘 안 익고 눈에 막 익히게 하려고 그래도 막 승모 얼굴을 봐서라도 내가 이게 하려고 그랬는데 이게 잘 안 됐는데 요즘에는 요 4 시리즈 이렇게 길에서 보면은요 나는 좀 눈에 괜찮거든. 아직도 이상한 분들이 많이 계시긴 한데 저는 이게 좀 이렇게 눈에 익었어요 이제. 좀 이게 되더라고 이제. 그러면서 이 4 시리즈의 이 터질 듯한 볼륨감이 빡 들어간 이 실루엣 이런 걸 보면서 이렇게 막 감탄을 하고 그러죠. 이렇게. 예? 신호대기에서 앞에 4 시리즈 딱 있으면은 아, 뒤에 엉덩이 볼륨감이 그냥 막 아, 내가 또 이게 방송 불가 나올까봐 내가 i4도 이 4 시리즈의 디자인을 그대로 가져왔어요.
이 섹시한 실루엣, frameless도 매끈하잖아 그냥. 예? 매끈하잖아. 요 이 큼직한 라디에이터 그릴, 요거는 전기차답게 딱 막아놨고요. 그리고 기존 주유구 위치에 전기차 충전구, 요 뒤에 충전구 있으면은 좀 쓰기 편하죠. 전기차스럽게 요 밑에 쪽에 이렇게 파란색 장식을 넣은 모델도 있고 그렇지 않은 모델도 있고, 그리고 빨간색도 있고 파란색도 있고 뭐 녹색도 있고 뭐 컬러 다 있어요. 그리고 실내도 가죽 컬러도 뭐 여러 가지 쫙 이렇게 준비해 놓고, 벌써 카탈로그가 나왔더라고. 실내는 4 시리즈랑 거의 뭐 똑같아요. 시트도 같은 거 쓰고 뭐 그런데 이 대시보드 위쪽만 전기차스럽게 싹 바꿨죠. 계기판과 이 내비게이션 화면, 요게 BMW iX 거를 이제 그대로 가져왔죠. 계기판은 12.3인치, 내비게이션은 14.9인치 터치스크린. 요게 딱 들어가서 이렇게 딱 앉으면은 전기차에 딱 앉은 듯한, 예, 요런 느낌이 확 드는 거예요.
띠리릭 띠리릭.
자, 그래서 이 가장 중요한 게 가격이잖아요. i4 이거 얼마나 하냐? 요게 오늘의 포인트인데, 요거 우리나라에는 i4가 총 4가지 모델 들어옵니다. 가장 기본 모델이 i4 40 스포츠 모델. 요게 이러저러한 옵션 같은 거 다 빼서 가격을 좀 맞췄는데, 요게 가격이 6천 중반 정도입니다. 6천만 원 중반. 전기차 보조금 50% 구간이에요. 예, 5,500만 원 넘는 6천만 원 중반 정도예요. 요게 후륜구동 모델이에요. 그러니까 뒷바퀴 사이에만 전기모터 하나만 들어가고, 요게 340마력입니다. 그리고 배터리가, 바닥에 깔린 배터리가 84kWh, 꽤 대용량 배터리 들어가죠. 그리고 주행 가능 거리가 434km. 요 정도면은 뭐 부족할 건 없겠죠. 근데 이게 가격을 좀 맞추려다 보니까 야, 이게 옵션이 좀 많이 빠져 있어. 서스펜션이나 브레이크 이런 것도 다 그냥 일반적인 거 이렇게 들어가고요. 통풍 시트도 없는 인조가죽 시트야. 게다가 하만카돈 오디오도 안 들어가서 요거 좀 조금 그렇죠. 요거보다는 요거 몇백만 원만 조금 더 보태면 이제 7천만 원 초반 정도의 i4 40 스포츠 프로, 요 프로 모델 요걸로 가는 게 저는 제일 괜찮다고 봅니다. 요게 6, 700만 원 정도 비싸지는데 옵션이 꽤 풍부하게 들어갑니다. 어댑티브 서스펜션, 그러니까 쇼옵쇼버의 감쇄력이 전자적으로 딱딱해졌다가 부드러워졌다가 이렇게 조절되는 서스펜션, 요게 들어가고, 브레이크도 M브레이크가 들어가요. 파란색 M브레이크 요거 들어가고, 그리고 헤드라이트도 레이저 라이트 요거 들어가고, 그리고 가죽 시트에 통풍 시트도 되고 오디오도 하만카돈이 들어갑니다. 요게 7천만 원 초반이니까 이거 보조금까지 하고 그러면은 이제 6천만 원대에 살 수 있다는 얘기거든요. 아, 요게 제 사정거리 안으로 이렇게 들어오면서 이게, 아, 요게, 아, 이게, 요게 또, 아, GV70 전동화 이걸로 그냥 마음 굳혀 들어가는 듯 했는데 이거를 보고 나니까 또 이게, 아, 이게 또 흔들려. 이게 통풍 시트가 들어가 있어 이게. 아, 이 뚱뚱한 사람들 통풍 시트 필요한 거 어떻게 알고. 근데 요거를 이렇게 머릿속에 두고서는 막 고민을 하고 있는데 이게 앞에 전기모터 하나를 더 추가하면은 요게 204마력짜리 전기모터가 앞에 추가가 되거든요. 그러면은 이게 544마력이 돼. 그리고 토크도 43.8에서 81.07. 아, 이거 두 배로 이렇게 껑충 뛰어. 이게 한마디로 엔진 하나를 더 넣는 거야. 더 넣어서 사륜구동이 돼. 와, 이렇게 544마력에 토크가 81이 넘는 요게 i4 M50. 아, 이렇게 하면서 가격이 한 1,000만 원 정도 추가가 돼요. 204마력 추가되는데 1,000만 원 추가돼? 아, 요 정도면은 요거 해볼만 하거든. 가격이 요게 8천만 원 초반이에요. 요 가격이면은 M440i가 이제 딱 오죠. M440i는 3리터 요 터보 모델인데 387마력짜리 엔진 들어가요. 요게 8,200만 원이거든요. 요거랑 요 M440i랑 동급인데 요게 150마력이 더 세요. 전기차가 150마력이 더 세. 토크도 M440i는 51kg 포스미터거든요. 근데 i4 M50은 81.07이야. 이게 상대도 안 되는 스펙이죠. 무겁긴 하지만 예, 스펙에서 이렇게 확 확 누르고 들어가잖아. 그래서 이 i4의 고성능 모델이 i4 M40이 아니고 M50인 거예요. 한 등급이 더 높은 파워란 얘기지. 근데 가격이 비슷하다. 이거 약간 개이득 같은 느낌이 들면서 또 확 해서 8천만 원 초반까지 올라간단 말이야. 근데 또 전기차 보조금이 있으니까 이게 7천만 원 초반까지 딱 떨어진다는 생각이 들면서 이것도 이제 아내한테 얘기를 하면 아내가 또 나한테 막 이렇게 또 막 이렇게 막 꼬집으면서 이렇게 분리수거나 제대로 하라고 하고 오라 그러겠지? i4 M50 스포츠 요게 끝이 아니에요. 요거에서 또 몇백만 원 추가하면은 더 짜릿한 게 들어갑니다. 8천만 원 중반 요 정도 가격에 i4 M50 프로, 요 프로, 이 프로잖아, 프로.
iPhone Pro.
아바가 아니고 프로. 요 프로를 살 수 있는데 요게 스포츠성이 더 강조된 모델입니다. 시트 자체가 이게 그냥 가죽 시트가 아니고 스포츠 시트가 들어가요. 근데 이제 스포츠 시트가 되면서 통풍 시트는 빠지죠. 스포츠 버킷 시트가 들어갑니다. 전기차를 사면서 이 서킷 가는 취미를 버릴 수 없는 분들이 요 전기차도 사고 아반떼 N 같은 거나 뭐 벨로스터 N 요런 거를 이제 지하 주차장에 딱 모셔두고 요런 분들이 제 주변에도 좀 꽤 많이 생겼어요. 전기차는 마력이나 토크나 이런 거는 엄청난데 이게 서킷까지 가기에는 아무래도 이 하체 성능이라든지 세시 성능 요런 게 좀 무리다, 요렇게 생각을 해서 이제 벨로스터 N이나 아반떼 N 요런 거를 하나 더 이렇게 딱 이렇게 놔두는 거죠. 뭐 포르쉐 타이칸 정도면은 뭐 서킷까지도 갈 수 있다고 생각은 하는데 이거 너무 비싸잖아. 그래서 무슨 무슨 뭐 퍼포먼스 모델이라든지 뭐 요런 걸로 이렇게 만족을 하면서 이렇게 한 대 더 이렇게 하는데, 요런 게 이제 스펙이 좋은 요 전기차 요게 서킷에 가면은 뭔가 짜릿짜릿한 게 이렇게 안 나와. 이렇게 서킷의 코너링이라든지 이렇게 둔하고 재미도 없고 막 약간 이러고 막 힘은 좋아서 가속은 잘 되는데 서킷에서의 코너링 성능이나 뭐 브레이킹이나 요런 게 좀 이렇게 안 나오는 거죠. 한마디로 전기차는 아직 서킷은 아니다, 요런 결론인데, 요런 분들에게 i4 M50 프로, 아, 요게 딱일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 이게 아직 저도 못 몰아봐서 이게 딱 보장은 못하겠지만 이 프로잖아, 프로.
iPhone Pro.
띠리릭 띠리릭.
요 i4 M50 프로 요 전기차가 서킷에서 정말 진짜 서킷에서 짜릿하게 이렇게 쫙 짜주는지 이렇게 해주는지 아니면은 아 별론지 그냥 힘만 센 둔한 그냥 요 전기차 그냥 그렇고 그런 전기차인지 요거를 제가 3월 28일 날 영종도 BMW 서킷에서 i4 M50 프로 요거를 직접 몰아보고, 예, 시승 느낌 요런 것들 빠르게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놓치지 않고 보시려면은 구독, 예, 그리고 알람 설정 요거 꼭 해주셔야 돼요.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
미디어.
미디어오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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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디어오토.
띠리릭 띠리릭.